판사 이런 어떤 직업을 우리가 떠올렸을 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상적인 그런 직업으로 생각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음.
부모님들이 너는 나중에 사자 가진 남편을 만나라, 사자의 직업을 가진 남편 이런 말 있잖아요.
아.
중매나 뭐 이런 것들 진짜 많이 들어올 것 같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정말 많이 왔습니다.
어, 진짜요? 몇 번 정도 왔어요?
이게 뭐 제 자랑이 아니라 그때 왜 그랬냐면 다양한 연령대가 지금 합격해서 들어오잖아요.
네. 아.
너무 어린애한테 연락이 안 가요. 왜냐면 아직 결혼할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네.
결혼정보업체나 뭐 중매업자 입장에서는 결혼이 성사돼야 거기에 대한 보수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너무 어리면 성사될 가능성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딱 결혼하기 적당한 사람들을 고른단 말이에요.
그렇네요. 네. 한 이십 대 후반?
서른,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은 그때는 그 당시에도 결혼을 잘 많이 안 했고 삼십 대 초반이 가장 결혼 적령기 핫할 때였어요.
삼십 대 초반? 아. 아. 핫한 시기. 그쵸.
제가 딱 그, 그 나이였지 않습니까?
야, 그쵸, 그쵸.
연수원 들어갔을 때가 제가 딱 서른한 살이었거든요. 그랬더니 온갖, 제가 듣도 보도 못한 온갖 결혼정보업체와 그 왜 이렇게 압구정동에 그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압구정동에 있는 결혼 중매업자들이 그렇게 전화를 많이 하는 거예요.
야. <laughs> 야. 어떻게 번호를 알아서요?
이거 딱 보니까 이게 그 처음에 연수원 입소할 때 보면 앞에 이렇게 와 어슬렁어슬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미리 와서 대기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 뭔가 했더니만 연수업 수첩을 팔라는 거예요.
네.
오십만 원에 사는 거예요, 그거를.
연수원 수첩이라는 게 뭐예요?
연수원 수첩에 보면 연수생들에 대한 인적사항이 다 나와요.
개인정보 유출.
개인정보 유출이죠.
<laughs> 개인정보 유출.
그래서 그거를 사서 거기에 있는 그 나이대를 보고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번호를?
그래서 그걸 살려고 그냥 너도 나도 그 결혼정보업체 사람들이 와서 막 사, 이거 좀 사라, 이거 좀 팔아달라 이렇게 애걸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전화가 오는데 그때 저는 그 들어가자마자 씨씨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네. 네.
너무 전화가 많이 와서 아 그냥 제가, 제가 그냥 거의 농담 장난 삼아서 그냥 아유 제가 그럼 일 년 후에 다시 전화 주세요 그랬거든요.
와.
지금 생각이 없어요 이러면서 정말로 일 년 후에 전화가 왔어요.
네. 예, 예. <laughs> 그거 이제 메모해서 알림, 알림 설정해 두셨나 봐요.
어 지금 예. 어, 아니 알람 설정 좀 해놨나 봐요.
<laughs> 일 년 후에 정확히.
알람 설정은 저 이런 유튜브 저희 신신당부 알람 설정은 그런 걸 해야지 왜 자꾸 쓸데없이 그런 거 알람 설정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전화가 딱 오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 <laughs> 네.
그래가지고 아 정말 무서운 사람이구나.
결혼하셨냐고.
그래서 아우, 아우 나 지금 뭐 사귄 사람 있어 안 싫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
그랬더니 뭐 아 그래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아. <gasps> 네.
근데 동기생 형들 중에는 이미 결혼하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런 사람들 전화를 해요. 그리고 결혼했다 그러면 결혼 생활 행복하세요?
네.
<laughs> 그러면서, 그러면서 혹시 이혼할 마음이 있으면 위자료까지 다 저희가 준비해 드릴 테니까 혹시 생각했으면 연락 주세요.
<laughs> 그거 무슨 조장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gasps> 그 수수료가 얼마나 되길래 이자료까지 주신다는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보니까 돈은 있는데 약간의 무슨 뭐 그러니까 힘이 없는 분들, 그러니까 뭔가 힘을 얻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집안에 좀 뭐 판검사 정도 있으면 좀 뭔가 사업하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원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 그, 아.
그 소개팅비까지 다 주거든요.
소개팅비도 줘요?
예, 그 뭐 밥값 하라고 주고 교통비 하라고 주고서 뭐 몇십만 원 줘요.
네.
동기 중에는 매주 놀고 온다고 하면서 매, 매주 나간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뭐 실제로 그렇게 해서 주, 그래 소개받아서 결혼한 사람도 실제로 있긴 있어요.
와, 되게 신기하다. 네.
여기 사법고시 패스하면 다 뭐 부잣집에 결혼하고 뭐 힘 있는 사람도 결혼하고 이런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대부분의 제 동기들이나 주변 사람들 보면 아주 평범하게 결혼했어요.
네. 네. 음. 어.
그냥 같이 그냥 시험 준비하던 사람이 결혼한 사람들도 많고, 아니면은 그냥 뭐 소개받았는데 그냥 평범한 사람 소개받아서 결혼한 경우도 많고, 개중에는 정말로 뭐 좀 돈 좀 있는 집안에 결혼했다가 근데 그런 집안일수록 오래 못 가고 이혼한 사람도 꽤 많아요.
<laughs> 네. 음. 네. 아, 음.
돈을 어쨌든 간에 그쪽에서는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뭔가 저쪽에서 원하는 거를 뽑아내려고 해요. 근데 고분고분하지 않고 막 이러면 뭔가 사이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 어떻게 보면은 되게 그 판사라는 직업을 일반인 기준이나 이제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 특별하고 막 어떤 그런 직업적인 막 사회적 위치에 대한 더 그런 것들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을 것 같다고 많이 기대를 하시는데 사실 근데 거의 여기 똑같아요.
네, 기대가 되니까.
판사의 세계지만 결국 일반 사람 세계랑 다를 게 없다.
음. 이제 판사 생활을 십일 년 정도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예, 예, 예.
근데 갑자기 이제 어떤 계기로 인해 그만두신 거예요?
아주 충동적이었죠, 제가.
아, 충동적이요?
<laughs> 제가 원래 좀, 제가 원래 좀 약간 그런 면이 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뭔가 하나 생각이 꽂히면 바로 실행에 옮겨야 되는 성격이에요.
아, 네. 아.
추진력은 아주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유튜브 하는 것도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해야겠다! 라고 해서 바로 추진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개설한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왜냐하면 한 십일 년 정도 하냐 보니까 처음에는 그랬어요.
아. 네.
막 주변 사람들도 판사라고 하니까 막 제 대접도 잘해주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뭔가 진짜
그러니까 막, 예. 그다음에 처음에 이제 뭐 형사 재판 같은 거 하다 보면 저한테 이제 힘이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그 힘을 좀 휘두르보고 싶은 생각도 막 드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나, 내가 잘나서 생긴 것처럼 이렇게 우쭐대는 마음이 좀 생기더라고요.
어, 네. 네. 음. 아.
근데 나중에 되니까 이게 점점 제가 좀 무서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렇게 누구의 인생에 개입해서 이렇게 누구의 인생을 좌지우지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음. 음.
내가 뭐 신도 아닌데 내가 정확하게 이 사람을 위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겠나?
아. 그런 생각도.
라면서 점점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하고 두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이제 제가 좀 뭐 아주 이른 나이에 인간이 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갈수록 뭔가 이제 기반을 좀 다지고 싶은데 판사 생활 해봤자 뭐 뻔한 월급에 뭐 생활하는 게 또 맨날 쳇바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다 보니까 아무리 뭐 기반을 다진 것도 좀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생기잖아요.
네.
그때 마침 그 먼저 나갔던 동기가 같이 해보자고 저를 엄청 꼬셨어요.
아. 네.
같이 법무법인을 이번에 개설, 아, 막 설립하려고 하는데 같이 해보자.
오. 네. 네.
그렇게 조건을 제시하는데 혹하게 되더라고요.
음.
내가 이렇게 평생 한 번 사는 거 재미없게 살 필요 뭐 있나. 한번 재밌게 한번 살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나오게 됐죠.
오. 네. 오, 저는 동기가 예측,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동기예요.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지금 뭐 법원이 맨날 뭐 보수화됐다 뭐 이런 얘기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대부분 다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 남아있는 분들은 대부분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 대대로 무슨 법조인을 했다든가 아니면 경제적으로 윤택하다든가 이런 분들은 어차피 경제적인 사정에 따라 휘둘리지 않으니까 그런 분들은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어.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가진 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 보수화될 수밖에 없어.
어,
지키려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정말로 정작 진보적인 생각을 하고 이런 분들은 어려운 경제적인 형편 때문에 일찍 나오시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음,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분에 나온 분들의 대략 한 구십구 퍼센트는 뭐 특별히 사고 쳐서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 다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라는 거죠.
네. 정말, 정말 예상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경제적인 것이 그렇게 문제라고 생각하실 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판사나 검사 되면 월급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물론 그게 뭐 절대적인 기준에 따라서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뭐 몇 년, 짧게는 삼 년, 뭐 길게는 몇십 년 이상 공부해가지고 이룬 사법시험이라는 걸 통과했잖아요.
음.
나름대로 기대 심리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주변에서 생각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그걸 또 어떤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소비 지출하는 것도 좀 있다고요.
아.
그렇게 따져본다 그러면 생활이 좀 빠듯해요.
아.
거기다 특히나 이제 뭐 마찬가지로 전세 보증금 내고 뭐 하다 뭐 하다 보면 사실은 생활하는 게 그게 뻔하단 말이에요.
그렇네요.
그에 비해서 일은 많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생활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음. 아, 진짜 이해가 됐어요.
그, 예, 그러면 이제 좀 경제적으로 윤택해질 수 있는 변호사의 길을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당연스럽게.
네. 아, 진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하긴 그 사법고시라는 어마어마한 시험에 정말 투자했던 그 시간과 그 모두의 그 어떻게 보면 헌신이 함께 됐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따라서 맞아요.
특히 가족이 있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합격하자마자 이걸 좀 보상받고 싶은 심리가 생긴단 말이에요.
아, 진짜 이해가 되네요.
예. 저도 처음에는 사법고시만 패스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줄 알았어요.
음,
경제적인 문제 이런 것들은 아예 생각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현실이 돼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똑같이 사는 건 똑같구나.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경제적으로 윤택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라고 생각하다 보면 결국은 변호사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한번 변호사님에 대해서 또 이전에 판사 생활을 하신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정말 얘기를 들으니까 예상했던 것과 또 예상하지 못했던 것, 또 되게 신기한 또 중매 이야기까지 <laughs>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제. <laughs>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 시-, 새로운 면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다른 면은 아, 사람 사는 게 다 똑같구나 라는 걸 느껴질 수도 있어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저희들도 판사 생활하면서도 전세 보증금 올려달라는 거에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 돈 마련하지라는 생각도 했고, 육아 문제 때문에 아, 우리 애들 지금 맡길 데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하는 분도 꽤 많았단 말이에요.
네. 네.
이런 문제라는 판사나 검사라고 해서 다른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사람 사는 건 똑같긴 한데 그 외에 이제 특별하게 이제 법관이라서 느끼는 어떤 애로사항이라든가 그런 경험들이 있을 수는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아주 맛배기로 그런 것들을 조금 보여드렸습니다. 뭐 이 외에도 사실은 무궁무진하게 여러분들이 모르는 세계들이 좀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먼저 한꺼번에 다 풀어놓으면 이제 안 보실 거잖아요. 그래서 다음을 위해서 제가 조금은 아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반응을 보고 나서 다음에 사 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신신당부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전도도 해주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셔서 또 저희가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